안녕하세요, 미니악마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니악마입니다. 네, 오늘은요, 빙수를 만들 건데요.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메로나 완벽하게 다 굳었습니다. 네, 제품 보여드릴게요. 이 첫 번째는요, 이거는 투명 수지 점토예요.
되게 잘 됐어요.
네. 이거는 천점으로 만든 거.
이렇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준비물 소개할게요.
네, 준비물입니다. 저는 오늘 빙수를 만들 건데요. 저번에 만들었던 거는 이거는 자몽 빙수예요. 색깔을 원하는 대로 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키위 빙수를 만들어 보려고 해서 저는 연두색깔 물감 준비했고요. 그리고 점토는 천점 필요합니다. 그리고 경화제, 주제 합쳐서 레진 필요하고요. 네, 레진 필요하고요. 이거는 설탕 표현제나 얼음, 밥풀보다는 설탕 표현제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얼음 토핑 필요하고요. 키위 토핑 필요합니다. 그럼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목공풀도 필요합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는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모양이 쌓여 있잖아요. 이 선 모양만큼 천점을 꺼내주세요. 네, 천사점토를 꺼냈는데요. 이걸 꺼내면서 그릇에다가 양 맞춰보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설탕 표현대로 다 채우면은 무너질 확률이 많기 때문에 이 위에 레진과 함께 얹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천점을 목공풀을 이용해 고정을 시키도록 합니다. 네, 목공풀을 이용해 붙여줍니다. 그래서 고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밑에 뜨는 부분은 손톱으로 좀 가라앉혀 주세요.
네, 이제 여기에다 목공풀을 발라서 표현제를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할 때는 이쑤시개나 그런 걸 이용해서 사방으로 퍼뜨려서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네. 먼저 천점에다가 다 목공풀을 살살 얇게 펴서 발라줍니다. 네, 목공풀은 사방에 다 발라주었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편하신 대로 해도 되는데
저희는 이 뚜껑에다 덜어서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일단 좀 많이
뚜껑에다가 쓸게요.
종이에다 하셔도 되고요.
이 정도 저는 쓸게요. 그래서 잠시만요.
네, 저희는 뚜껑에 넣고 굴려줬어요. 많이 힘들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제 주제랑 경화제를 이용해 레진을 만들겠습니다.
섞을 판에
네, 섞을 판을 준비했습니다. 주제랑 경화제를 1:1 비율로 짜주시기 바랍니다.
더 짜는 게 나을까요?
아니, 별로 안 짜도 될 것 같아요, 이건. 그 이유는 옆에만 하면 되겠죠.
옆에랑 위에 살짝살짝 해주는 게 예뻐요. 걷다가 연두색 물감을 섞어주는 거죠?
네.
네, 그런 겁니다. 거의 저 혼자 혼잣말 하는 듯이 말을 했습니다.
인사말 때 소개 안 드렸던 게 있는데요. 저희는 두 명이서 하는 거예요.
네, 자매끼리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연두색 물감을 연하게 하셔도 상관없고 진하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진하게 하면
근데 연하게 하는 게 예뻐요. 아, 진하게 해버렸네요.
이 물감 너무 많았어.
좀 더 섞을까요?
네.
어차피 해봤자 요만큼밖에 안 돼.
아니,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네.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하고 보시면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천천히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사방에 다 있는데요. 솔직히 이거 설탕 표현제, 스노우 표현제 하면서 안 묻은 부분에는 주제나 경화제를 살짝 발라주면서 다시 한번 스노우 파우더를 다시 설탕 파우더를 묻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에다가 빛이 안 나니까 그냥 레진만 해주세요. 왜냐면 색깔이 들어가게 되면은
많이?
이게 안 보여요.
조금만.
조금만 할게요.
네, 지금 보이시다시피 이따가 제가 따라 했습니다.
네, 지금 레진을 위에다 발랐거든요. 그 위에다가 다시 한번 뿌려주겠습니다. 네, 얼음 토핑이랑 키위 토핑 준비해줍니다. 네, 키위 토핑이 이렇게 꽂았거든요. 자세히 안 보이나? 키위 토핑 꽂았고 그 옆에 얼음 토핑, 그 옆에 또 키위 토핑, 그 옆에 또 얼음 토핑, 그 옆에 또 키위 토핑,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초점이 잘 안 맞네요.
꽂아주면 됩니다. 네.
꽂아보겠습니다.
네, 다 했습니다. 완제품은 다 건조시킨 후에 다음 작품 찍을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지금 보시면 초점이 잘 안 맞아요.
그러면 다음 편에서 뵐게요.
네.
미니악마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악플은 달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강좌 신청하시면 저희가 예쁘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강좌 신청해주고 댓글 꼭 달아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그럼 안녕.
참고로 추천은 저입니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안녕.
안녕.